안녕하세요. 종가마스터TV의 홍스탁입니다. 3월 2일 종가매매 내일 관심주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코스피 차트를 지금 보고 있습니다. 전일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올라오면은 한 3100 정도가 좀 저항선이 될 거라고 지금 미리 좀 말씀을 좀 드렸고, 그래서 오전에 지수가 지금 올라오면은 기존에 갖고 계셨던 종목들 중에서 비중이 많거나 아니면은 수익이 나는 종목들이 있으시면은 일부 수익을 좀 실현하시고 현금 비중을 좀 만드는 것을 추천을 좀 드렸습니다. 역시 좀 이렇게 뒷심이 부족을 해서 좀 이렇게 윗꼬리가 달리면서 밀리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도 양봉으로서 이렇게 마감을 해서 그렇게 나쁘게 보기보다는 지금은 약간 바뀌었죠. 한국 증시가 좀 잘 나갈 때는 한국 증시가 물론 미국 증시나 유럽 증시에 이제 영향도 받겠지만은 먼저 치고 올라가서 힘있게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준 게 1월 초였죠. 근데 지금은 약간은 한 발짝 물러서서 일단은 미국 증시를 확인하고 나서 움직이겠다는 그러한 모습이 확인이 지금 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제니까는 3월 1일 날은 우리나라 증시가 쉬어서 아시아 기타 증시 플러스 해서 유럽 증시가 좀 올랐으니까는 오늘 이것이 반영이 된 거고, 하지만은 오늘 또 아시아 증시라든지 아니면은 유럽, 미국의 또 그 증시를 좀 확인을 좀 해야 되니까는 약간은 좀 이렇게 밀려서 마감을 한 그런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계속적으로 말씀드리지만은 저점이 시작이 되고 조금 이렇게 내려오는 모습이 있는데 아직까지도 좀 이렇게 이러한 자리가 여력이 좀 남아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현금을 조금 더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일단 여기까지만 하고, 이러한 부분들 같은 경우는 미리 언급을 해 드렸다시피 다음 주, 일단은 이번 주 목금이죠. 이번 주 목금 같은 경우가 그 중국 쪽 양회가 진행이 돼서 중국 쪽에서 어떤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좀 중요하고, 다음 주 목요일 11일에 이제 선물옵션 동시 만기가 있기 때문에 이 정도 이벤트가 지나고 나면은 지수는 좀 자리를 잡을 것 같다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은 증시는 그렇게 되고, 오늘 뭐 투자 매매 동향을 좀 봐도 아침에 바로 오르고 나서 대부분 종목들이 교체가 됐죠. 교체가 됐기 때문에 어제 종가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아침에 매매하고 난 다음에 좀 쉰다. 오후에는 확인하고 난 다음에 종목이 바뀌면은 그때 다시 들어가는 타이밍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이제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러한 전략이 내일도 지금 똑같이 적용이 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오후까지 좀 이렇게 힘을 냈던 종목이 뭐 내일 아침까지도 이제 힘을 내줄 것이고, 그리고 난 다음에 오후 들어서는 중간에 좀 이렇게 종목이 좀 바뀌면서 그런 부분이 좀 생기지 않을까 예상을 좀 하는데, 이러한 게 아직은 지금 증시가 완전하게 반등한 게 아니기 때문에 주도주, 그러니까 대형주 위주의 주도주가 치고 나가기보다는 아직까지도 개별주가 지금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그런 모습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제 저희가 말씀을 드렸던 부분들, 일단 삼성 출판사, PB파마를 매매를 했다고 말씀을 좀 드렸고, 1차 주요 관심주라고 말씀드렸던 요런 종목들을 본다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삼성 출판사 2월달 동안 크게 움직였던 종목들 테마 중에 아기상어, 그 다음에 러시아 백신주, 그 다음에 쿠팡, 뭐 이런 종목들이 있죠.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삼성 출판사인데, 좀 이렇게 급등이 나오고 난 다음에 이후에 좀 조정을 좀 거치고 나서 다시 한번 재차 상승을 지금 노리고 있는 겁니다. 만약에 이게 꺾여서 여기 내려간다고 하면은 안 보는 겁니다. 안 보는 거고, 그래서 요 정도 구간이 지금 중요하다고 지금 말씀을 좀 드린 겁니다. 32,000원 정도 그런 부분이죠. 너무 내려가면은 그것도 이렇게 내려갔다가 이렇게 밑으로 V자로 이렇게 하기가 요즘에는 쉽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 선은 지켜줘야 됩니다. 어느 선은 지켜줘야 되기 때문에 삼성 출판사를 지금 매매를 좀 하고 있고, 오늘은 자동차 관련주나 아니면은 반도체가 잘 갈 거기 때문에 삼성 출판사에 대해서 큰 기대가 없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오전에 이런 부분들 <clears throat> 9시 시작하고 나서 이러한 그 매매 타이밍이 있었죠. 그러고 나서 뭐 이러한 부분들 손실, 뭐 손익 짧게 봤습니다. 그러고 나서 오후는 지켜보겠다라고 이제 말씀을 좀 드렸죠.
그리고 나서 제가 보는 구간은 일단은 32,000원을 깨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래서 내일 모레 뭐 이번 주 주말까지 보려고 합니다. 왜냐면 그 사이에 삼성 출판사가 크게 이슈가 될 수 있는 그런 날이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주말까지는 중국 쪽 관련된 그런 부분들이 좀 인기를 끌 것 같고, 오늘 내일까지는 자동차가, 그다음에 뭐 2차전지도 될 수 있고 반도체도 될 수도 있고 그런 부분들이 좀 이슈를 끌 수도 있을 거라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얘는 좀 관심이 떨어지기 때문에 일단 좀 더 지켜보면서 천천히 천천히 한번 잡아보려고 생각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찌됐건 간에 오늘 수익을 잘 냈으니까 오늘도 수익을 그래도 3, 4% 정도 수익이 난 것 같습니다. 삼성 출판사 좋았다. 자, 그리고 PB파마. PB파마가 아니죠. 이제 바뀌었죠. 이름도 길어져가지고 이게 원래 이름입니다. 원래 이름인데 이걸 줄여가지고 약자로 PB 파마 이렇게 있었는데 이게 지금 이름이 바뀌었죠. PB파마 같은 경우는 제가 좀 이렇게 지지 라인으로 봤던 거는 37,000원 정도를 받고, 물론 오늘 등락이 좀 있어가지고 매매는 잘 됐습니다. 아침에 시작하자마자 갭상승으로 시작을 해서 뭐 요 정도 라인에서 뭐 충분히 매매 매도를 했기 때문에 수익은 났는데 생각한 것만큼 그렇게 크게 움직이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오늘 이 라인 37,000원을 깨고 내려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양봉이 이러한 양봉이 이러한 부분에서 다시 생길 때까지 한번 좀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 계속해서 그래도 관심주에서 빼지는 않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종목들 중에서 오늘 좀 재밌었던 거는 한국 BNC, 그 다음에 MVH 코리아 요 정도 될 것 같아요. 뭐 테크잉도 괜찮았으나 뭐 크게 주도주로서 튀어나왔다기보다도 오늘은 MVH 코리아하고 이제 한국 BNC, 그리고 여기는 안 써놨는데 구영테크 자동차 관련해 가지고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자, MVH 코리아도 자동차 관련주 매매하는 부분들을 보면은 아침에 이렇게 시작이 된 거죠. 여기가 이제 9시에 딱 시작하자마자 갭상승해서 내려왔는데 <clears throat> 하나, 둘, 셋, 넷, 한 5분 정도 이렇게 저 자리를 잡아줄 때 여기 손절가를 잡고 일단 들어가는 겁니다. 들어가서 올라오면은 이 정도에서 이제 먹고, 또 이제 움직이다가 또 여기서 위에서도 이렇게 자리 잡아줄 때 한 번 더 좀 더 약하게 들어가는 거죠. 여기서 한번 시작을 했으니까 그렇게 해서 조금 먹고 뭐 그 정도만 매매하고 오후에는 계속해서 지켜보는 그러한 매매를 좀 진행을 했고, 얘하고 이제 비슷하게 어떤 게 이제 구영테크, 구영, 그죠? 구영테크도 괜찮았습니다. 오늘 구영테크도 아침부터 시작을 해서 오후까지 괜찮았다. 오늘 <clears throat> 아침에는 뭐 이렇게 쭉 올라서 매매할 공간이 별로 없었고 오후까지도 좀 힘이 좋았던 그런 종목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그 정도가 되었고, 그러면은 오늘은 어떤 것을 좀 중점적으로 보냐면은 <clears throat> 일단은 현대공업입니다. 현대공업 자동차 관련주가 아직 힘이 좀 남아있을 거라 생각을 하기 때문에 현대공업을 보고, 그 다음에 서울식품 오늘 고가 자리에서 지금 마감을 했기 때문에 한 번에 다 들어가기에는 부담스럽고 내일까지 좀 분할해서 매수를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현대공업도 마찬가지로 내일까지 분할을 해서 할 생각이고, 그 다음에 좀 관심을 좀 갖고 있는 게 오늘 동방 관련 쿠팡이죠. 쿠팡 관련해서 동방, KCTC, KTH 최초에 먼저 움직였던 1등주들 쿠팡 관련 얘네들을 좀 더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락이 멈추고 나서 약포한 옆으로 횡보하는 구간이 좀 있기 때문에 얘네들을 좀 관심을 다시 한번 갖고, 그 다음에 와이더 플래닛까지 같이 해서 쿠팡은 요 4개 정도 좀 볼 거고, 그 다음에 구영테크, 대원산업, 자동차 관련주입니다. 자동차 관련주라고 해서 현대공업 플러스에서 요렇게 3개, 요렇게 3개를 지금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게임주 중에서는 한빛소프트가 오늘 상한가 가면서 올라왔는데, 한빛소프트 같은 경우는 내일 좀 흐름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얘는 매매를 한다기보다는 흐름을 좀 보겠습니다. 얘는 어떤 것 때문에 어떻게 움직일지, 여기에 과연 1차적으로 해서 끝나는 건지 아니면은 거래량이 얼마만큼 들어올 건지 한번 보고, 그 다음에 SGA솔루션즈, 이제 보안 쪽 관련해 가지고 올라오는 종목인데 얘가 오늘 좀 이렇게 흐름이 좀 괜찮았다. 그리고 나서 좀 이렇게 조정받고 있는 종목 중 하나는 흥구석유를 매수를 했습니다. 흥구석유 저거를 지금 종가매매 종목에는 넣어놓지는 않았지만은 흥구석유 같은 경우는 일단은 1차적으로 7,500원 정도 단가를 좀 맞춰놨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얘도 지금 원자재 가격 이제 뭐 관련해 가지고 석유화학 쪽이 업종이 지금 아직까지는 괜찮은데, 얘도 오늘 이 저점입니다. 여기가 밀리면은 일단은 손절을 할 생각입니다. 여기를 손절가라고 생각하고 오늘 저가죠. 오늘 저가로 생각을 해서 여기가 밀리지 않으면은 조금 이렇게 가져가 볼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 이틀 정도까지도 기다려 본 다음에 여기까지도 이렇게 올려 볼 수 있는 그런 것을 좀 보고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와서 하루 음봉 나와서 쉬고 다음날 내일 한 요 정도까지만 해서 올려주면은 다시 시작점이 이렇게 올라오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셋째 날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장대로 한번 노려보는 그런 정도의 예측을 해서 가는 거고, 그런데 만약에 여기를 좀 이렇게 저가를 이탈을 한다. 오늘 저가를 이탈을 하면은 일단 물량 빼는 거죠. 뭐 이렇게 수수료만 좀 반납을 하고, 그렇게 해서 흥구석유를 좀 노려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흥구석유. 자, 현대공업 한번 볼게요. 현대공업. 오늘 자동차 관련주 중에 여러 가지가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올라왔는데, 현대공업이 끝까지 처음부터 시작을 해서 끝까지 잘 유지가 됐었고, 상한가를 갔다가 막판에 이렇게 물량이 나오면서 이제 마무리를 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밀리면은 여기까지도 밀릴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가는 겁니다. 여기까지 10,000원 초반대까지. 그래서 이제 1차, 2차 매매를 좀 보는 거고, 얘도 마찬가지로 아까 전에 그 흥구석유처럼 내일은 이렇게 뭐 쉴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쉴 수도 있지만은 셋째 날은 이 저가를 잡고 이렇게 양, 음, 양 요런 패턴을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한 예상을 가지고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좀 봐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서울식품 보기 전에 아까 전에 구영테크요. 구영테크 자동차 볼 때 같이 한번 볼게요. 다 같이. 구영테크도 지금 자리가 급등 이후에 조정을 지금 받고 있지 않습니까? 그 라인에서 한 요 정도 라인, 여기가 이제 한 38,000원 정도 될 텐데, 내일 만약에 상승 이후에 좀 눌러준다고 하면은 여기 정도가 지금 나오는지, 3,800원입니다. 3,800원 정도가 자리가 나오는지 한번 좀 보면서 내일은 천천히, 오늘도 천천히 했고 아침에만 반짝하고 난 다음에 오후에는 굉장히 천천히 봤습니다. 천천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러한 부분들 구영테크, 그 다음에 하나 더 대원산업.
대원산업 급등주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이렇게 크게 봤습니다. 사실은 한 요 정도 라인은 좀 지켜줘야 됩니다. 이 정도 라인, 이 정도 라인, 이 정도 라인 한 6,800원 정도, 6,800원 정도가 되는데 <clears throat> 일단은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요렇게 지금 보면서 얘도 어느 정도에서 이제 시작이 되는지 보면서 매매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보면서 이렇게 너무 아침부터 급등한 이후에 오후에 물량이 좀 빠졌기 때문에 내일은 좀 이렇게 장중에 좀 이렇게 좀 밀릴 수가 있거든요. 근데 밀렸을 때 어디까지 밀릴 것이냐, 6,750원 여기까지 밀릴 것이냐, 아니면 6,800원까지 밀릴 거냐, 그런 걸 지금 보면서 매매를 하려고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자동차 3개 보고, 그 다음에 서울식품 오늘 상가 갔는데 내일 또 급등해서 치고 올라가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자리입니다. 여기 지금 장도 안 좋고 했기 때문에 부담스러운 자리고, 그렇게 갭이 많이 뜰 것 같지는 않고, 눌렸을 때 여기 한 440원 정도를 지지를 해주는지 확인을 하고 난 다음에 거래량도 확인을 하고 그렇게 한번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두 번 정도 나누어서 매매를 한다. 분할해서. 그리고 나서 동방, KCTC, 뭐 이제 KTH, 와이더플래닛 얘네들이 지금 동방이죠. 제가 옛날에 처음에 이거를 말씀을 드릴 때 이런 자리였죠. 이렇게 동방이 1월 달에 처음에 입수가 나오고 난 다음에 3분의 2 지점에서 조정을 받는데, 보통 그렇게 쿠팡 관련해서 그렇게 테마가 끝나고 나면은 이렇게 약간 더 하락을 하는데 올린단 말이죠. 이상하다고 해서 이 자리에서 말씀을 좀 드렸어요. 그 이후에 좀 많이 갔고, 그 다음에 지금 자리를 다시 한 번만 봐도 이 쿠팡 동방 세력이 굉장합니다. 매집이 상한가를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이렇게 점상 이렇게 여러 번, 세 번까지 오고 난 다음에도 굉장한 파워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한 1주, 2주 정도 지금 조정을 지금 받고 있는데, 요 정도 10,000원 정도 라인에서 지금 라인을 형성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내일도 만약에 여기를 막 깨지 않는다고 하면 오늘 시가죠. 10,000원 정도 여기 이러한 부분을 크게 이탈하지 않는다고 하면 좀 괜찮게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손절은 짧게 짧게 이제 보고, 손절은 막 이렇게 짧게 보고, 만약 올라간다고 하면은 뭐 12,000원, 13,000원 이런 데까지도 한번 노려보는 그러한 매매 전략을 한번 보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동방도 보고 있고 KCTC, 그 다음에 KTH 다 똑같습니다. 얘네들 다 똑같은데 그래도 동방이 가장 셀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동방이 가장 셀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얘도 마찬가지로 오늘 이러한 저가 라인을 이탈을 한다 라고 하면 좋은 그림은 아닙니다. 좋은 그림은 아니기 때문에 시간을 너무 질질 끌면서 옆으로 이렇게 붙이면은 매매를 하지는 않을 생각입니다. 일단은 왜냐하면은 현대차가 우리가 그때 말씀을 드렸죠. 현대차가 1월 초에 그런 애플과 관련된 뉴스가 나오고 2월 관련해 가지고 공시 일자가 다가올수록 불확실성이 확실히 되지 않습니까? 그때 되면은 주가는 굉장히 좀 불안해집니다. 쿠팡도 마찬가지로 물론 나스닥에 상장을 하겠지만은 상장일이 다가올수록 좀 더 좀 이렇게 좀 불안한 모습을 좀 보일 가능성이 큽니다. 왜냐면 기존에 많이 올라왔잖아요. 많이 올라왔고 그 전에 하려고 하면은 얘가 움직이려고 하면은 쿠팡이 상장하기 전에 미리 한번 하고 난 다음에 당일 상장하고 뉴스하고 막 그러 나올 때는 이제 좀 이렇게 시세를 내고 내려오는 그러한 모습을 좀 예상이 되기 때문에 좀 그러한 패턴으로 좀 봐주시면 좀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나머지는 뭐 이렇게 이런 종목도 아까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디지털 화폐 관련해 가지고 얘네들이 좀 쉬고 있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디지털 화폐 뭐 이런 쪽 애들이 좀 쉬고 있기 때문에 로지시스 완전히 위에서 물량 많이 나왔죠. 그래서 어디까지 내려올지 모르지만은 좀 이렇게 쉬고 있는, 그 다음에 한네트 똑같죠. 그 다음에 K사인, 얘네들도 이러한 부분들도 좀 봐주시면서 끝까지 끝까지 챙겨 보시는 그러한 종목이 좀 됐으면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도 지금 아직 주도주라고 할 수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특출나게 눈에 띄는 종목이 없기 때문에 기존에 올라왔던 강했던 종목들 위주로 해서 또 오늘 올라왔던 종목들까지 해서 좀 계속해서 관심 있게 보면서 종목을 좀 골라내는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내일, 내일 모레까지 보고 나서 다시 한번 뭐 올려드릴 수 있으면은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